자, 어.
우와, 오빠 차 진짜 좋다. 완전 빨라.
이 찬 절대 멈추지 않지. 마치 널 향한 내 마음처럼.
아, 오빠.
음.
어머, 오빠. 어머, 무슨 일이야? 왜 멈췄어?
저기 사람, 사람. 사람이 보이면 일단 멈춰야 돼. 안 그러면 큰일 나.
아, 뭐야.
어, 미안해, 자기야, 미안해.
놀랐잖아. 조심 좀 해줘.
음.
아, 정말. 오빠, 뭐야, 이번엔? 왜 또 멈췄어?
할머니, 할머니. 할머니, 횡단보도로 다니세요. 위험해요. 노인분들은 인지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돼. 안 그러면 큰일 나.
음, 뭐야. 오빠. 이제 멈추지 않고 달릴 거지?
알았어, 오빠만 믿어.
어머, 아무도 없는데? 이번엔 왜 멈췄어?
저기 어린이, 어린이.
쟤는 그냥 서 있는데?
어린이들은 돌발 행동을 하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돼. 안 그러면 큰일 나.
아, 오빠! 멋있다. 안전운전하는 사람 너무 좋아.
차보다 사람이 먼저.
사람이 보이면 일단 멈춤.
사람 중심의 운전 문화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.
만들어가요.